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 일 장은 어, 창세기 일 장을 연상시키는 특별한 복음서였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요. 그리고 십구 절부터 오늘 삼십사 절까지는 그 예수님을 증언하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당시 세례 요한은 어, 당, 어, 하늘을 찌르는 듯한 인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왔습니다. 사람들은 혹시 이 사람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지금 오늘 본문에서 보면 자신에게 쏠린 이 모든 관심과 시선을 한 분께로 돌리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십구 절부터 좀 살펴볼 텐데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이 누구인지 묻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조사하는 것인데요. 공식 대표단들이 왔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눈에는 이미 요한도 제사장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왜 성전이 아니라 광야에서 이런 비정상적인 일들을 하고 있는지 조사할 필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던지는데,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당신이 엘리야입니까? 당신이 그 선지자입니까? 요한의 대답은 세 번 모두 동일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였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드러내어 말하고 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가 있는데요. 호몰로게오라는 단어입니다. 이건 그냥 우리가 말했다, 대답했다 라는 정도의 뜻이 아니라 증언했다, 고백한다 라고 하는 법정에서 사용되던 용어였다고 합니다. 요한은 지금 법정에서 선서하듯 엄숙하게 그리고 아주 엄정하게 자신이 그들의 질문에 그 그리스도와 아니라고 하는 사실들을 증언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사실상 요한이 누구인지를 밝히는 것이고 또 한편 그가 가리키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이다 라고 칭하셨지만 요한은 자신이 엘리야도 아니라고 부인하고, 이것은 그저 거짓말 혹은 다른 말이 아니라 극도의 겸손으로서 자신을 낮추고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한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입니다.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고 하느냐? 넌 누구냐? 너는 스스로 너를 누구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내가 가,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될 대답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때 대답하죠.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인용하면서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나는 소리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소리는 발화 이후에 사라집니다. 소리 자체는 어, 모든 사람에게 중요하거나 잘 들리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소리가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요한은 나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그저 소리에 불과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 시절에 왕들이 행차할 때 앞서가는 전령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물러가라, 왕께서 오신다라고 외치며 그 길을 준비했습니다. 요한은 지금 자신이 소리다라고 말할 때 그런 역할이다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기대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나는 오직 왕이신 예수님을 위해 길을 준비하는 소리에 불과하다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지금 달려와서 내게 묻고 있는 이 주목은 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라는 것을 요한은 알았던 것입니다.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며 자신은 오실 메시아를 예비하는 광야의 소리다라는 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그 정체성에 대한 이해와 발견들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인정받고 특별한 존재로 대우받고 싶어 합니다. 교역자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인 것처럼 내 정체성이 왜곡되기도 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과 같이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소리, 내 삶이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가, 나의 삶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질문하고 또 묵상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째서 세례를 베푸냐. 바리새인들이 이제 율법적으로 추궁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말한 대로 당신은 아무 권한이 없는 특별한 사람도 아닌데 왜 세례를 베풀 수 있느냐, 왜 세례를 베풀고 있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받을 때 그때 베풀어야 되는 세례를 당신이 왜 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이 유대인들에게 세례를 준다는 것은 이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있었던 그들이 이방인과 똑같은 죄인으로서 선언되는 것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의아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한의 대답은 놀랍습니다. 그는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세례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가장 낮은 종들이 하는 일이었는데요. 지금 본인이 행하고 있는 이 특권과 같은 세례가 다 장차 오실 성령 세례로 베푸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한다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 노예는 이 일을 거부할 수 있을 만큼 그 신발끈을 푸는 일은 천한 일이었습니다. 요한은 지금 자신을 그 노예보다도 못한 존재로 낮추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은 요한에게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그에게는 어떤 권한이 있는가 하고 추궁하며 들여다보았지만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자기가 가진 권세, 자기가 지금 베풀고 있는 모든 일들이 그 노예들보다도 못한 낮은 존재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 요한은 예수님을 너무나도 위대한 인물로 묘사하기 때문에 그분과 비교하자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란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튿날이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인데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장면이 바뀌었습니다. 요한이 증언한 바로 그분이 육신을 입고 그 앞에 나오셨습니다. 요한은 보라라는 말로 그 주변 사람들의 주목을 환기시킵니다. 그리고 선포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은 이 출애굽기 십이 장의 유월절 어린 양, 그리고 이사야 오십삼 장의 고난받는 종을 동시에 연상시키게 합니다. 그리고 지고 가는, 이것은 들어 올리는, 제거하는 이라는 의미와도 같은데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지고 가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도록 하는 모든 죄악들을 완전히 제거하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연상시키게 합니다. 인간은 결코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만 오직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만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것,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모든 죄를 지고 올라가시고 제거하신 것. 지금 요한은 예수를 향하여 그 고백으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 위에 머물렀더라. 먼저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요한에게 세례를 베풀라 하신 하나님께서 성령이 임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사람이 바로 메시아다라고 하는 힌트를 주셨었습니다. 요한은 지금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것이죠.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니, 베푸는 이인 줄 알라, 메시아인 줄 알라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도 그들을 알지 못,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요한은 사실 예수님과 사촌 관계였습니다. 어, 이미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한은 지금 성령이 그 위에 머무는 것을 보고 이제 그 예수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이심을 진정으로 발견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성령이 지금 예수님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이 내려서 누구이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메시아다. 요한은 지금 그것을 보고 있고 확신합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진정으로 그분이 그리스도이시고 메시아이심을 고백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인 것 같습니다. 일 세기 예수님 당시에도 눈으로 본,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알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 일부는 목수의 아들로, 마리아의 아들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사렛에 있는 목수로 생각했지요. 그러나 성령께서 요한의 눈을 열어주셨을 때 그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예수께 강림하신 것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증명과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리는 사건이었습니다. 요한은 바로 이것을 이스라엘에 나타내기 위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요, 그리스도를 좀 바라볼 때 요한과 같이 우리가 겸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가, 우리는 소리로 부름받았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충만하시고 역사하시고 말씀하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더 친밀하게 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진정으로 바라볼 뿐만 아니라 그분이 메시아이신 것을, 또 우리의 삶 전체가 그분을 가리키게 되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 안에 겸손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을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구하고 그 은혜로 하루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신을 낮추고 드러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언했던 세례 요한을 들여다보며 우리가 그의 고백과 같이 그리스도 앞에 겸손함으로 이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만하거나 비굴하지 않고 겸손하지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사랑을 의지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광야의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우리의 가정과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과 행동으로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구하고 바라는 모든 자에게 찾아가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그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며 깊은 교제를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가지 좀 먼저 기도할 텐데, 첫 번째는 우리 개인과 가정을 위해서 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소리가 되는지 점검하고 들여다보고요. 직장과 가정에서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겸손함과 또 그 낮아짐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과 살아있는 교제 가운데 우리의 삶을 낮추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시는 하루 되도록 우리 개인과 가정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계속 진행되고 있는 교회 학교와 특별히 이번 주에 있을 청년부 수련회 또 유아유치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높임 받으시고 드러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목회자와 모든 리더들과 섬기는 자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광야의 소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각 수련회의 프로그램과 그 자녀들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그 삶 전체를 통하여 진정한 증인된 삶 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신 후에 개인의 기도로 더 깊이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